최신 삼성 비스포크 제트 VS20C954AQB 무선 청소기는 강력한 210W 흡입력과 세련된 디자인이 돋보이는 제품입니다. 디지털 인버터 모터와 회전식 작동 방식으로 뛰어난 성능을 자랑하며 흡입력 조절이 3단계로 가능해 다양한 청소 환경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Artlist.io.
사용 시간은 1시간으로 넉넉하며 3시간 30분의 충전 시간과 도킹 스테이션 충전 방식으로 편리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가볍고 조립이 간편하며 소음이 적어 조용한 환경에서도 사용이 가능해 많은 사용자들이 만족감을 표하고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먼지통 용량이 0.8L로 오랜 사용이 가능하며 필터 시스템도 뛰어나 쾌적한 청소 경험을 선사합니다. 버튼이 많아 사용이 쉽고 디스플레이와 라이트가 있어 편리성을 더하며 기본에 충실한 성능으로 소비자들의 신뢰를 받고 있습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